우리 뚜뚜패밀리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뚜빠입니다. 자, 오늘 제가 왜 이렇게 기분이 좋냐고요? 바로 오늘 우리 가족이 캠핑을 가는 날이기 때문이죠. 우! 자, 얘들아, 뚜맘 일어나, 일어나.
아빠, 아빠.
우리 캠핑 가야지. 뚜맘 일어나.
아빠,
방방방방방방.
지금 이제 자야 되는데 한참 잘 자고 있는데 왜 깨우는 거야?
야, 캠핑 가자, 캠핑.
왜? 무슨 캠핑이야 밤에.
아니, 이제 애들 방학도 했고, 어? 짐 싸, 빨리 캠핑 가게. 어?
아빠, 우리 아직 학교 안 들어갔는데.
아, 그래? 아, 미안.
우리 아직 4살이잖아.
아, 그렇구나.
아,
그래, 내 살로 해.
아직 4살이야.
그럼 일단 씻어야 되니까 아빠가 캠핑 가자니까.
나 씻자, 씻자.
자,
빨리 씻으세요.
누구.
캠핑 가는데 뭐가 필요해? 응?
책. 엄마
아, 야, 캠핑에 무슨 책이야.
화장품 다 챙겨가야지.
야, 무슨 화장품이야. 어?
아빠 그럼 못 챙길 거야.
글쎄, 나이는 아무것도 안 챙겨갈 거야. 옷도 안 갈아입을 거야.
뚜빠, 낚시터 있나 낚시터? 난 낚싯대 가져갈 거야.
무기인 줄 알았어.
아니야.
조심해줘. 낚시 없어. 당장 놓고 오세요.
아이,
거기 가면 마시멜로우도 구워 먹을 수 있다고.
이건 어때? 국물을 해야지.
아, 공 좋다.
필수지.
좋다, 좋다.
아, 불꽃놀이.
좋아, 좋아.
불꽃놀이 좋다, 좋다. 너무 좋아. 감성.
빨리 시동 걸어.
자, 빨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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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아빠.
아침이다. 빨리 나와.
뚜아야, 어딨어?
빨리 나와. 나 차 시동 걸게. 자, 다 탔니?
냥.
자, 번호 하나.
둘.
셋. 넷.
자, 4명 출발합니다. 캠핑! 오늘은 뚜뚜패밀리 캠핑 가는 날이에요.
아빠, 나 가방 맸어.
잘했어.
어디서 가방?
여러분,
여기 너무 예쁘다.
날씨 너무 좋지?
아, 경치 좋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극성이지만 우리 방역수칙 잘 지켜서 놀면 돼요.
핫도그만 팔다가 나오니까 너무 좋다.
자, 다 왔어. 자, 저기 안에 캠핑장 보이지? 자, 내려 얘들아.
같이 가야지.
아빠, 나.
뚜아야, 혼자 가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혼자 가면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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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에이.
그래? <laughs> 이리 와. 어디가?
여기야?
여기야 바로.
이런 데는 어떻게 알았어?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자, 이 캠핑이에요. 자, 일단 여기도
우와.
엄마, 내 가방 어때?
빌려줄게요. 슉. 와, 여기도 우리 가족 쓸 수 있어. 자,
와, 여기 너무 좋다.
너무 좋지?
엄마, 나 짐 풀을게.
어. 그래. 이거 뭐야, 이거?
슉. 아이고,
우와.
맛있겠다.
좋다.
밟아, 밟아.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피곤해, 아이고, 피곤해.
스모어 쿠키랑 마시멜로도 있고.
마시멜로우 있어. 오!
근데 돈 주고 사 먹어야 돼.
진짜?
응.
여기는 뭐 공짜가 없구만.
예.
뭐 오늘은 뭐.
어?
우와, 나오면 다 돈이지 뭐.
그렇지. 얘들아, 일로 와봐.
자.
마시멜로 한번 구워 먹어보자.
우! 자, 모여, 얘들아.
오, 잘 구워지고 있어. 노릇노릇. 구워졌어. 봐봐. 오, 아, 맛있는 마시멜로.
와.
아빠 이거 봐봐. 팔칼칼칼칼.
오, 조심해야 돼. 불장난하면 안 돼.
아우 맛있어. 아우 맛있어. 와, 세상 꿀맛이야.
밤에 오줌 싼다.
마시멜로 역시.
내 마시멜로에 불 붙었다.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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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아유, 아, 무슨 불 붙은 걸 빨리 먹으라 그래.
빨리 먹어.
됐다.
버려, 버려.
분위기가 끝내줘요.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거 근데 얘들 알지? 너무 많이 먹으면 살쪄.
살찌고 그리고 이빨 떠고.
맞아. 그러니까 너무 많이 먹지 말고 1인당 한 명당 딱 500개씩만 먹자.
500개도.
핫도그 장사하다가 이렇게 가끔씩 한번 나오니까 좋지?
그래, 우리 가끔 이런 시간을 좀 가지자.
그래, 좋아. 아니, 여기 옆에 보니까 뭐 조그만 가게 있던데 거기 한번 가볼까?
좋아?
그래, 가보자.
가게? 가게는 갑자기 왜?
아니, 뭐 우리 뭐 안 가져온 것도 있고 이제 밤이 좀 응? 어둑어둑해지는데 또 고기 구워 먹을 준비도 해야지.
그래. 역시 먹을 생각밖에 안 하는구나.
그럼 자동으로 문이 열려서 좀 뭔가 이상하긴 한데 들어가 보자.
아빠는 먹을 때 원래 다 그래요.
자, 안녕하세요.
이히히, 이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캠핑 오셨나봐요.
못생겼어.
에이, 짜자자짜.
그런 얘기하면 안 돼.
이 녀석이 농담이 심하구나. <laughs>
캠핑 오셨어요?
아, 네.
예, 뭐 필요한 거 있어서 오셨어요?
아, 좀 둘러볼게요.
그래.
우리 애들이 하고 싶다던 폭죽이 있네.
어, 박수!
오, 폭죽도 있고.
우리 이거 하나씩 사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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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폭죽놀이 오랜만에 해본다.
와, 예쁘다.
옛날에 어렸을 때 많이 해봤는데. 자, 가자.
이제 여기는
자, 사지 말자. 자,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잘 가세요. 조만간 오게 될 거예요.
무슨 소리세요? 조만간 또 오게 될 거라니.
화장실은 여기밖에 없거든요. <laughs>
아, 그래요? 아, 화장실 여기 있으면 되겠다. 얘들 나와, 나와, 나와. 좀 약간 기분 나쁜 말투다.
아빠, 아까 무슨
얘들아, 거기 아니에요.
자, 일로 오세요.
가자, 이제. 자, 이제 저녁 먹고 우리 폭죽놀이 하자.
어디예요?
아, 그만 먹고 이제 고기 구워야지.
아빠 마시멜로에 불 붙었다.
냠냠냠냠냠. 아이, 맛있다.
자, 여기서.
와우, 뚜맘.
<laughs>
여기서까지 또 핫도그 가게를 펼치는 직업정신.
아이, 오늘은 그냥 여기다가 그냥 고기 구워서 우리끼리 먹자고.
아, 너무 좋은데? 자, 어우, 맛있는 소세지까지.
아, 맛있겠다.
자, 아빠가 맛있게 요리해줄게.
와, 맛있겠다.
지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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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나는 그동안 좀 쉬어도 될까?
쉬어.
그래.
아빠 나 도대지 하나 도대.
아, 그럼 많이 먹어.
아이고. 아유, 좀 쉬자. 아우, 세상에. 완전 편하네.
편해?
굿자 굿자.
너무 좋다.
나 배 아파.
화장실 가고 싶어?
응.
아까 거기 가게 알지?
응.
거기 화장실 갔다 와. 빨리 갔다 와야 돼.
네.
어우, 어이, 뭐야, 깜빡 잠들었어. 뭐야, 깜빡 잠들었어. 다행히 소시지는 안 탔고. 불이 꺼졌구나. 뚜맘, 애들도, 뭐야. 뚜맘.
응, 어.
야, 애들 안 보이네. 아까 화장실 갔는데 어디 자고 있나? 뭐야, 여기 안에도 없는데? 아니, 고기가 문제가 아니고 애들이 화장실을 갔는데
응.
안 보여.
애들이 없다고? 이거 텐트 한 번씩 보자.
얘들아, 뚜지야,
뚜아야. 뚜지야.
야, 가보자.
어?
가보자.
아니, 언제 갔는데?
모르겠어, 나도 아까 깜빡 잠들어가지고 아까 고기 구울 때 잠깐 갔거든.
모르겠다니.
애들 배 아프다고?
어? 헉! 여태까지 안 왔단 말이야?
여기 화장실 여기 있지. 아저씨, 저희 애들 못 보셨어요? 아까 여기 화장실 간다고 왔는데.
아, 그 쌍둥이 애들? 아, 여기 아까 들어왔는데, 아이, 뭐야? 에? 아까 여기 있었는데? 안 보이네요. 다시 나갔나?
응? 밖에도 없어요. 저희 애들 아직 안 왔단 말이에요.
아, 아저씨, 아이, 뭐 애들이 들어왔으면 잘 좀 봐줘야죠. 아이, 진짜. 얘들아, 뚜아야, 뚜지야, 어딨니? 애들 나갔나, 밖에? 뚜맘 나가보자. 여기는 없는 것 같아.
이상하네.
뚜아야, 뚜지야.
얘들아,
아씨, 안 되겠어. 하늘 날라서 찾아볼게. 잠깐만 기다려. 뚜아야, 뚜지야, 어딨니? 얘네들 안 보이네. 어디 간 거야? 어? 뚜아야, 뚜지야, 뚜맘.
어때? 뭐가 좀 보여?
아, 아무것도 안 보여. 애들 어디 간 거야? 어? 아이, 참.
오!
뚜아야, 뚜지야! 이거 어둑어둑해졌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아, 어떡해.
뚜아야, 뚜지야, 어딨니? 뚜아야. 저기 아저씨, 저희 또 왔는데 애들이 없어요.
아저씨. 아, 어떡해.
여기 혹시 뭐 어디 연결돼 있나요? 통로가?
연결 안 돼 있어요. 나도 모르겠다니까요.
아저씨, 죄송한데 한번 좀 찾아볼게요.
아이, 맘대로 찾아보시오. 나오나.
아, 저희 애들이 좀 장난꾸러기라서. 아이, 참.
어떡해. 이 뒤에 있나?
자, 아이, 뭐야.
뚜아야.
뭐야?
뭐야?
뭐야? 이거 뚜아뚜지 소린데?
어머, 이거 무슨 소리 들렸어?
얘들아! 들리면 대답해!
또 들렸어!
뭐야, 야, 웃는 소리, 웃는 소리.
어머머머머. 아저씨, 여기 다른 문 없어요?
아저씨, 저희 애들 소리 들리잖아요, 지금.
제가 귀가 안 좋아요. 잘 안 들리네요, 저한텐. 한번 찾아보세요.
어쩜 좋아.
아저씨, 여기 뭐예요? 근데 들어갈 수는 없어.
어?
뭐야?
뚜맘, 일로 와봐.
왜?
들어와봐. 여기 들어가자.
이게 여기가? 헉! 여기 환풍구 아니야?
길이 있어, 길이. 조심히 들어와.
어머, 이게 뭐야? 어머.
뭐야, 소리가 더 크게 들려.
어머머머.
야, 일로 와봐. 뿅.
자기야, 어디 갔어?
뭐야, 이거 방 분위기 뭐야, 이거. 어? Get out? 헉?
어머, 이게 뭐야?
몰라. 비밀 공간인가 봐.
나가자. 무서워.
야, 여기 있다!
나가자.
이 녀석들!
어?
야, 너네 어디 갔었어?
우리 숨바꼭질 하고 있었지.
야, 숨바꼭질을 임마!
아니 왜 우리 왜 안 찾아와서 여기 몰라?
아니, 모르지, 당연히.
엄마 아빠가 어떻게 알아?
여기 진짜 유명한 곳인데.
여기 진짜 유명한 곳이야?
응.
아니, 너네한테는 유명하지, 야.
아니, 세상에.
나 몰랐어.
나 유튜브 봤는데 이거 진짜 유명하대.
유명한 비밀 공간이야?
비밀 공간.
아니, 여기 너무, 너무 으스스하다.
야, 이 뭐야, get out 써있어. Get out!
아빠 근데 이거 봐봐. 아, 아빠 이거 읽어봐.
에그벌? 이게 뭔 소리야?
저기 아까 전에 그 아저씨 이름 아니야?
야, 여기 캠핑장 여기는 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거야?
맞잖아.
무서워.
아까 그 아저씨 뭔가 수상해.
너무 수상해. 야, 그나저나 이 녀석들 일로 와. 요 녀석들.
싫어 싫어. 아이.
앞으로도 요렇게 엄마 아빠 속썩일 거예요?
아니야.
앞으로는 꼭꼭 엄마 아빠한테 잘 말하고 다녀야 돼요. 알겠죠?
네.
자, 일단 나가보자. 여기 기분 나쁜 곳이야.
일단 얘네도 냄새도 너무 나는 것 같아. 빨리 씻으러 가자.
아, 짐 챙겨서 가자, 가자, 가자.
너무 피곤하다.
여기, 예, 가, 가.
자, 짐 챙겨.
짐 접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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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 한시라도 빨리 벗어나고 싶어. 빨리 타.
집에 가서 자자.
그래.
아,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까 너무 시상했어.
그러니까.